자, 무는 나막썰기로 쓰시고 다음에 고명으로 쓸 대파를 썰어 놓았습니다. 자, 이제부터 황태국 끓이는 과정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물기를 제거한 황태를 센 불에 볶아줍니다. 고소한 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다가 물을 여러 번 부으면서 육수를 추출하는 그런 과정을 시행하겠습니다. 이렇게 볶으면서 생선의 비릿한 맛을 제거해 주는 겁니다. 고소한 향이 올라오면 물을 집어넣고 세 번에 걸쳐서 육수를 우려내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정도 됐으면 물을 부어서 자작하게 부어서 육수를 우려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과정은 육수가 뽀얗게 올라올 때까지 약 3번에 걸쳐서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자작하게 물을 붓고 3번 걸쳐서 육수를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.
물을 3번 붓고 육수를 우려내는 중입니다. 이렇게 육수가 다 우러난 다음에는 물 2컵, 약 400cc와 무, 마늘을 넣고 끓여줍니다. 이제 육수가 다 우러났으므로 물 400cc, 썰어놓은 무와 마늘 한 스푼을 넣고 끓여줍니다. 이렇게 끓어오를 때 들기름 한 스푼을 넣습니다. 보통 물이 끓을 때 넣어주시는 것이 건강에 좋겠습니다. 무가 투명해지면 멸치 액젓 또는 각종 액젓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한 스푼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1+1 집밥 요리의 하이라이트인 자, 황태국에서 황태채 무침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황태국과 황태 무침에 양념이 겹치는 게 있으므로 황태 무침에만 들어가는 양념을 추가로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가되는 것은 설탕과 고추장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황태 국물에 약간 양념을 볶아준 다음에 무치도록 하겠습니다. 황태국 위에 하얀 가루는 전분가루 또는 부침가루 등을 넣어서 좀 점도를 높여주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.
남아있는 황태국의 국물에 육수에 고추장과 설탕을 넣고 한쪽으로 몰아서 잘 풀어준 다음에 이 양념장을 졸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풀어진 상태에서 자, 한쪽으로 방향을 기울여서 양념장을 잘 골고루 섞고 한쪽 방향에 양념장이 있는 곳에 불을 집중해서 졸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황태채가 타지 않도록 보시는 것과 같이 불을 한쪽 방향으로, 육수를 한쪽 방향으로 모아서 그쪽 부분만 화력이 집중될 수 있도록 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좀 졸이고 그 다음에 이 양념장을 가지고 황태채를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졸였으면 황태채에 골고루 묻혀줍니다. 그리고 식용유를 넣고 식용유 한 스푼을 넣고 바짝 졸여줍니다. 그리고 다 졸인 다음에는 참기름 한 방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